할렐루야! 이제 광야의 식탁 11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 세상은 광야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광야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뀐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심으로 꽃 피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잃어버린 것들을 찾아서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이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이유는 오직 한 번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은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빛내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삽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 세상 일이 그렇게 내 뜻대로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모두 누리는 사람들은 많지 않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우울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승리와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저는 오늘 말씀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봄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인생과 많은 고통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은 매우 짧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는 매우 깊습니다. 왜냐하면 구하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무엇인가 필요한 게 있다는 말씀이에요. 찾으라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든 잃어버린 것이 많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두드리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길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가는 사람마다 각각 다르겠죠. 어떤 사람에겐 재물이, 어떤 사람에겐 건강을, 어떤 사람에겐 꿈과 소망이, 그리고 어떤 사람은 평안일 수도 있고 삶의 의미도 되고 기쁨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무엇을 잃어버렸고 무엇을 찾아야 될지 분명히 알지를 못하니까 평생을 방황하면서 살아요. 그뿐만 아니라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잃어버린 많은 것들을 어디서 도대체 찾아야 될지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절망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의 참된 출발은 물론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시작되지요. 그러나 진정한 의미로서의 새로운 출발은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얼마나 잃어버렸는가를 깨닫는 그 시간부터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신앙의 자세와 열심이 180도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세상에서 잃어버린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앞에서 모두 찾아가는 작업이에요. 과연 여러분은 얼마나 잃어버린 것을 찾아가면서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주위 사람들을 돌아보면 잃어버린 아픔과 상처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밤늦도록 집에 돌아가지 않고 술잔을 기울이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반복되는 삶의 권태로 웃음을 잃어버리고 사는 엄마들의 얼굴, 그리고 인터넷과 게임에 깊이 빠져있는 자식들의 모습. 성경에는 세상에서 많은 것을 잃어버렸지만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많은 것을 찾은 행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사복음서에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일곱 귀신 들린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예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치료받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영광을 얻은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소경이요 거지였지만 말할 수 없는 그 불행한 삶 속에서 간절한 기도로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발길을 멈춤으로써 즉시 치료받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바디매오의 이야기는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사람들, 고통을 겪는 사람들의 그 모습이 우리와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기 전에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신앙은 결코 예수를 믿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왜냐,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 자신이 먼저 세상에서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 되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 주위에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울고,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눠줌으로써 그들을 십자가 앞으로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입술로 늘 이런 고백을 넘치게 고백하고 또 노래 불러야 된다고 난 생각합니다. 나는 알았네. 나는 구했네. 나는 찾았네. 다 함께 따라하십니다. 나는 알았네. 나는 구했네. 나는 찾았네. 많이 찾으시고 많이 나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두 번째, 과연 어디에서 잃어버린 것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창세기 1장과 3장을 보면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인류의 조상인 아담을 창조하시고 놀랍게 축복하세요. 그러므로 아담은 에덴의 동산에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아담이 교만과 욕심이 가득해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죄예요. 죄를 지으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과 함께 사실 수가 없고, 그러므로 아담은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나 동쪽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 땅이 바로 영화로도 유명한 에덴의 동쪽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없이 인간만 모여 사는 삶 속에 어쩔 수 없이 죄와 고통과 많은 슬픔과 아픔이 다가오고 날이 갈수록 그게 깊어져요. 우리는 그 당시에 인간의 죄성, 그 슬픈 모습을 창세기 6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깊은 탄식과 홍수로 인한 인류 멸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인간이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은 닫혀버린 겁니까? 그리고 이제 인간은 아담의 타락 이전에 누렸던 그 에덴의 동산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겁니까? 성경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짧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 복을 받기를 원하거든 먼저 뼛속 깊이 스며든 아담의 죄부터 씻을지어다. 그리고 그 방법은 오직 십자가 앞으로 나가는 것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인간이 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비록 허물 많은 존재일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가서 예수님의 보혈을 적시면 우리는 즉시 거룩함과 깨끗함을 회복할 수 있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감으로써 행복한 잃어버린 에덴의 동산을 찾는 천국의 삶을 살게 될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들은 부잣집 아들이에요. 그러나 자기의 몫인 유산을 챙겨요. 그리고 아버지를 멀리 떠나요. 그리고 방탕한 삶을 살죠. 결국은 얼마 되지 않아서 알거지가 됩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 돌아가죠. 아버지께 돌아간 그 사실 하나 때문에 잃어버린 모든 축복과 행복을 되찾는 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의 핵심이 뭐예요? 이 허물 많은 아들이 잘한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죽을 고통 속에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간 것. 그것이 바로 신앙적으로는 회개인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자마자 아버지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 아들의 죄를 모두 잊어버린 채 그 냄새나는 아들, 그 쫄딱마하고 돌아오는 아들을 뜨겁게 안아줌으로 다시 아버지와 아들의 사이가 회복됩니다. 이게 뭐예요? 이 놀라운 사랑이 바로 신앙적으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인 걸 믿으시면 아멘. 성경 그 놀라운 사랑을 요한복음 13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따라하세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곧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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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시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에서 구원받으면서 그 약속을 얻은 걸 믿으시고 힘을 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구체적인 비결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그 비결을 세 가지 요약해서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내가 도대체 세상에 살면서 무엇을 잃어버렸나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교회를 다녀도 생각을 안 해요. 왜 내가 잃어버린 것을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까? 내가 얼마나 세상에서 많은 것을 잃어버린 수가성 우물가 여인 같으며 문둥이 같은가를 자기가 깊이 깨달을 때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게 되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당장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보시면 쉽게 알 수 있어요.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A4 용지 한 장을 준비합니다.
중간에 세로로 줄을 긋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씁니다. 뭐를? 내가 평생 꿈꾸고 소원하던 것들을. 그리고 오른쪽에는 뭘 씁니까? 이루어진 것을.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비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1초도 되지 않아서 그 텅 빈 오른쪽 종이의 빈 공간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의 현주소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그 사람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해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지 않고 살 수 없는 혈루병 여인 같은 기적의 사람들이 될 걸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알았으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해야 돼요. 예수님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소홀히 하는 단어가 바로 하물며예요. 따라하세요. 하물며, 하물며, 하물며. 이 말이 뭐예요? 이 단어 속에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말씀 한마디로 하면 너희가 악한 인간이라도 그 자식을 그렇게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십자가 아래에서 구원한 하나님의 자녀를 얼만큼 사랑하겠냐는 말씀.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육신의 부모를 다 합친 것보다도 하나님 한 분의 축복과 사랑과 은혜가 넘친다는 것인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믿고 기도하라 이거야. 그래 달라고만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인간이 되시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주님의 은혜부터 기억하라 이거야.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간절히 기도하라. 예수님이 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한 번만 말씀 안 하고 똑같은 내용인데 세 번을 강조한 거예요. 나는 이 말씀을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오래전에 깊이 묵상할 때 아, 점점 강하게 하려는 거구나. 구하라는 평범할 때, 찾으라는 조금 문제가 터졌을 때, 이제 두드리라는 것은 죽기 살기로 내 믿음의 주먹에서 피가 흐르도록 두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하나님이 다른 마음을 주셨어요. 조금 전에 그 내용은 당연한 거지. 점점 시간이 갈수록 뜨겁게 하라는 거지. 근데 이걸 어떻게 쉽게 설명할 수 있어요? 자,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인간은 연약해요. 예수님은 그걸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특히 연초만 되면은요, 다 복 받으려고 응답 받으려고요. 기도 제목이 10개, 20개, 30개.
근데 기도하다 응답이 잘 안 돼요. 그럼 3월쯤 되면은요, 절반 잃어버려요. 6월쯤 되면요, 또 절반 잃어버려요. 9월달 되면은요, 또 절반 잃어버려요. 12월 되면은요, 뭐를 연초에 기도 제목을 가져온지도 몰라요. 이 인간의 쉽게 낙심하는 마음, 절망하는 마음, 약하고 흔들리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 그거를 없애고 끝까지 처음 기도한 그대로 끝까지 갈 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응답과 기적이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기도 응답의 비결은요, 처음 시작할 때만 간절히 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응답을 받기 위해서 가다 보면 의심이 방해하고 원망이 방해하고 환경이 방해하고 사람이 방해하고 귀신 역사가 일어나요. 그때 그걸 넘어가야, 다시 말하면 끝까지 가야, 처음만 뜨겁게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처음의 간절함을 유지하고 나가는 사람, 그 마지막까지 두드리는 사람에게 하늘 문이 열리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세요. 기도응답과 축복의 문은 결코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과 기도로 두드리는 성도에게만 활짝 열린다. 아멘. 나는 26살 때 큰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사이클을 타고 임진각을 다녀오다가 트럭이 중앙선을 넘어오면서 정면에서 나를 들이받았어요. 의식을 한 달 잃고 장기는 4개 떼어내고 수술은 10번 하고 주사를 600, 700대 맞고 병원 생활 1년을 했어요. 정말 그때 내 모습은 인간이 아니었어요. 내가 훗날 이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 숨을 쉴 때 그때 모습을 나는 미리 봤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고 그 다음 병원에서 내가 가장 많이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매일 유리창 밖을 바라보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왜 여기 있지? 그런데 나의 병원 유리창 바깥으로 쳐다본 맞은편에 큰 교회가 있었어요. 몇 달을 사람들을 쳐다보니까 당연히 더군다나 밤에는 왜 그렇게 외롭고 밤에는 왜 이렇게 십자가가 빨갛게 타오르는지 계속 사람을 바라보다가 어느 날 십자가가 내 눈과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어느 날 너무 기가 막힌 현실 속에서 언제 완치돼서 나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살아서 병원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정말 보람 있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놀라운 사실은요, 그땐 몰랐는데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오늘 의식 잃고 침대에 잠들어 있는데 천정에서 큰 손이 내려와요. 그게 바로 물고기 환상입니다. 그 약속은 약 15년 뒤에 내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교구장이 되어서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그 강대상에서 설교할 때 나는 그게 무슨 환상인가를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산리 기도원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현대의학이 고칠 수 없는 이상 증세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강력한 기쁨과 영광을 맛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너무나 감사해서 신학을 입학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몸뚱아리가 절반밖에 없는 나를 평생 도울 수 있도록 귀한 아내를 보내주셨어요. 더욱이 세계 최대 교회에서 16년 동안 많은 훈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담대함을 주셔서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청주, 그것도 아파트 15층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22년째 충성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부족한 내가 40년 동안 주님을 위하여 헌신한 이유는 하나예요. 젊은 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나에게 주님은 찾아와 주셨어요. 다 내 곁을 떠났는데 주님은 안 떠나셨어요. 그리고 너무나 많은 것으로 채워주셨어요. 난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작은 보답을 드린 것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도 십자가 아래서 많은 것을 기도와 믿음으로 찾으시고 그 넘치는 축복의 잔을 고통당하는 이웃과 이 어지러운 세상에 나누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